치폴라는 귀염성 있게 생긴 붉은 얼굴에 체구가 왜소한 수도사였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드물게 유쾌한 인물이기도 했지요. 그는 학문을 배우진 않았지만 임기응변에 능했고 이 지역 사람의 친구이고 또 아버지 같은 사람이자 자애로운 수도사였습니다. 일요일 아침 수도사는 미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전 여러분이 매해 힘든 상황에도 곡식이나 밀 등을 그렇게 어렵게 내고 계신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수도회에서는 그런 여러분의 마음에 보답하기 위해 유명한 성물 중에 하나인 가브리엘 날개의 천사를 보여드리기로 했습니다.
성당 안에는 짓궂은 청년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명은 조바니 델 브라고니에라였고 또 한 명은 비아지오 피치니라고 불렀습니다. 두 사람은 치폴라의 성스러운 유물 이야기를 비웃었고 수도사와는 친구 사이였기에 어디 한번 천사의 날개라는 것으로 골탕 먹어보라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날개를 빼고 숯을 집어넣네요.
에이, 낮잠 잘 잤네. 음.
성당에는 천사의 날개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아, 가브리엘의 날개를 보여주신대요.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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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궁금하네. 어떤 걸까? 날개를 보여주신대요, 날개를.
자, 날개가 아니라 숯이 들어있네. 이럴 수가. 여러분, 전 항상 신의 거룩한 뜻에 대해 생각하곤 합니다. 제가 젊었을 때 여러 성지들을 방문했을 때 여러 성물들을 만나게 됐죠. 그 중엔 성 로렌조가 불에 타 죽으셨, 죽으셨을 때 남은 숯도 있었습니다.
저에게 가장 중요한 성물인 가브리엘 날개의 천사의 날개 깃털과 그 숯은 저에게 너무 소중해 비슷한 가방에 항상 넣어두었죠. 하지만 그 가방이 너무 비슷해서 가끔 뒤바뀌곤 한답니다. 마침 신께서 이틀 뒤에 이곳에 성 로렌조의 축제일이 있다는 걸 기억하신 겁니다. 이 거룩한 뜻의 신. 자, 여러분, 이 숯으로 여러분 가슴에 십자를 그으면 한 해 동안 화상을 입을 일이 없을 것입니다.
The end.
너무 열심히 살려고 하지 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 그냥 하던 대로 원래대로 하는 거야. 아무도 너를 알아보지 않아. 미세한 차이를 신경 쓰는 그런 사람은 별로 없어. 벽을 만나거든 맞서지 마. 그 문제를 놓고 다른 걸 찾아. 열심히 산다고 해결되지 않아. 너무 잘하려고 하면 손부터 떨리잖아. 그냥 하던 대로 해. 그냥 하던 대로 해. 안간힘을 쓰면서 자위하지 마. 신경질을 내면서 오해하지 마. 그 일에서 벗어나. 고집 부리지 말고 잠깐 쉬어. 그 일에서 벗어나. 너를 위해. 열심히 한다고 해결되지 않아. 너무 잘하려고 하면 손부터 떨리잖아. 그냥 하던 대로 해. 그냥 하던 대로 해. 안간힘을 쓰면서 자위하지 마. 신경질을 내면서 오해하지 마.
그 일에서 벗어나 고집 부리지 말고 잠깐 쉬어. 일에서 벗어나 너를 위해.